글을 이 정도 쓰다 보니까 글감 고르는 게 더 이상 어렵지 않게 됐어요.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생각을 하는 습관이 생겼다. 본인이 본인의 성장을 마주하는 거예요. 내가 이걸 써내다니. 본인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좀 울컥했어요, 사실은. Writing is 하면 아이들이 rewriting 이렇게 하고 수업을 해요. 글 쓰는 것보다 다시 쓰는 걸 더 힘들어해요. 더 싫어하고. 근데 다시 쓰는 것이 너희들의 글의 퀄리티가 굉장히 좌우되는 중요한 것임에 대해서 얘기를 엄청 많이 해줍니다. Write, 그다음에 read, 그다음에 edit, 다시 write. 요거까지를 제 수업, 아이들과 함께하는 수업의 호흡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. 어, 이것이 헤밍웨이 따라하기였습니다. Rewriting. 그런데요, 제가 이게 좀 의외의 얘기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 저는 고쳐쓰기를 하기 전에 사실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는 과정이 있어요. Rewriting을 할 때 내가 내 rewriting까지 끝났어요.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글을 내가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내 생각에 빠져서 나만 알아듣는 글을 쓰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독자들의 피드백을 받아보는 시간을 줘요. 가장 안전한 우리 반 친구들한테.